4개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 그럼 그게 몇 개가 있니? 8개 중에서 4개를 뽑은 다음에 예를 들어서 너랑 너랑 네가 선택이 됐던 B를 꽂으면 되는 거지? 잘 봐요. 이상하면 얘기해야 돼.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요? 그럼 위에 거로 봐요. BA가 됐대. 맨 마지막에 A를 써야 한대. 근데 지금 또 마찬가지로 B하고 B 사이에는 뭔가 지금 껴야 되거든. A 두 개를 썼으니까 6개를 더 써. 다, 여. 맨 마지막에 A가 지금 고정이잖아. 반드시 와야 되잖아, 얘가. 반드시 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만들어 놨대. 약간 됐어요? 7개. B가 맨 앞에 썼으니까 3개 남았거든? 그 3개를 이제 나머지 빈칸 7개에다가 때려 넣으면 되는 거잖니? 얘는 몇 개야? 73 이렇게 있어요? 계산해 보세요. 나왔어요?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있고 3팩 6으로 나눴죠? 35. 너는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있었죠? 4팩 24인가요? 6, 4, 24, 4, 2, 8, 10이랑 7을 곱했으니까 70까지. 이 두 개를 더해야 되니 곱해야 되니? 더해야죠. 분류를 지금 한 거잖아. 분류를 한 거니까 105가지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경우의 수 문제는 워낙에 좀 다양한데 적당하게 분류를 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쫄지 마십시오. 17번. 이제 슬슬 쫄아야 될 게 나오기 시작할 텐데 쫄지 말고 일단 해봐. 해요. 6개의 평행선과 또 다른 4개의 평행선이 서로 만나고 있다. 보니까 가로가 4개인가 봐. 이렇게 가로가 이거 4개. 세로가 6개. 세로는 아니고 대각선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가 있대요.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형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래요. 평행사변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예를 들어 이런 거를 만들었다고 쳐봐요. 이렇게. 이것도 평행사변형이잖아요. 쟤는 세로라고 표현을 할게. 세로 중에서는 요 선과 요 선을 택했어요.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가로 중에서는 이 선과 이 선을 택했습니다. 그러면 요 평행사변형을 만들겠다는 얘기지. 괜찮니? 또 예를 들어 이런 평행사변형을 만들었다고 쳐봐요. 그럼 바로 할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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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택하는 순간 요 평행사변형 만든 거잖니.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6개 중에서 2개를 택하고 가로둘 세로둘이 필요하니까 그 각각에 대해서 여기에 있는 4개 중에서 2개를 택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너는 6 곱하기 5를 2로 나눴죠. 15. 4 곱하기 3을 2로 나눴으니까 6이 돼서 90까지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죠? 평행사변형의 개수 등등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우리 지금 조합하고 있습니다. 4-18번. 이렇게 원이 있는데 10개의 점이 있대. 원이어서 좀 쉬워요. 10개 있는데 3개의 점을 택해서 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다. 모두 몇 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겠는가? 원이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단다. 이게 3개를 택하지 않니? 그러면 반드시 삼각형 하나 그릴 수 있지 않니? 이렇게. 그러니까 10개 중에서 3개만 택하면 삼각형 반드시 만들 수 있을걸? 그래 보이지? 이거 계산하면 돼. 10 곱하기 9 곱하기 8, 3팩 6으로 나눴죠. 339, 326, 248, 120까지 라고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9번 얘는 조금 조심. 반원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점이 있대. 얘를 꼭지점으로 해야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랜다. 일단 점이 3개가 택해야 삼각형 만들 텐데 말이야. 이게 안 되는 게 있어 보이지 않니? 여기서 3개를 택하게 되면 망하잖아. 너너너 택하게 되면 직선이거든. 그러니까 7개 중에서 3개를 택한 것 중에서 다른 건 다 되는데 여기에 있는 4개 중에서 3개를 택한 것은 빼야지. 오케이. 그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73이 얼마죠? 35죠? 35에서 41과 똑같은 거니까 4개가 돼서 31가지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죠. 20번. 걔도 조금 조심.
원주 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있대요. 여덟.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조금 얘기가 다르네. 직각 삼각형의 개수를 구해볼까요? 그랬거든. 원, 직각삼각형, 지름의 원주각은 90도. 그렇죠? 그러면 얘를 연결을 살짝 해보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결을 해봤어요. 그러면 이게 각이 하나에 몇 도니? 360도를 나누기 8로 하면 얼마야? 많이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요? 그러면 쉽게 갈까요? 얘는 지름이니? 그것도 어려워요? 이건 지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을 만들려면 일단 지름의 원주각이 90도니까 이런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럼 먼저 지름을 만들 수 있는 개수를 세야지. 지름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지 않니? 네 개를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이걸로 고정을 시킨 거야. 됐죠? 고정을 시켜놓고 만들 수 있는 직각삼각형 개수가 이 지름 하나당 하나, 둘, 셋, 아이씨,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있잖아. 지름 하나당 6개씩 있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6 하면 되죠? 24가지. 약간만 생각하면 된다. 꼭 약간 생각하기 바래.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말고. 자, 또 해요. 21번 조심. 합동인 정삼각형이랍니다. 영역이 4개가 있네요. 인접한 곳은 다른 색으로 칠해서 한대요. 1번 조건은 4개의 색으로 하래. 4개의 다른 색. 4개의 다른 색을 모두 사용하랜다? 여기 조심해야죠. 전부 다 써야 되는 거야, 4개를? 다 써야 되는 거야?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틀릴지도 몰라. 앞에 봐. 4개의 색을 1, 2, 3, 4라고 하자. 이렇게. 색칠할 때의 결정 조건은 면에 닿는 것이 가장 많은 것부터 하자 그랬지. 처음에 이 새끼 4가지지. 1번이라 고정. 너는 3가지지. 2번이라 고정. 색 다 써야 되는 거야? 색 다 써야 되는 건 나머지 다 써야 되는 거잖아 지금. 다 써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2가지. 3이라고 고정. 나머지는 1가지. 4라고 고정을 했어. 참거지. 왜?
왜? 얘가 2, 3, 4 있는 거랑 2, 3, 4 있는 거랑 2, 3, 4 칠한 게 똑같지 않니? 세 개를 한 개로. 됐어요? 세 개를 한 개로. 그러니까 곱하기 3분의 1. 이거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는 8가지라는 소리고. 할 수 있겠어요? 됐죠? 조심하셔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서로 다른 6가지 색 중에서 낸다면 2번으로 낼 겁니다. 2번으로 그냥 바로 낼 겁니다. 아마. 바로 냅니다. 서로 다른 6가지 색 중에서 4가지 색을 사용해서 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얘는 어떻게 할까요? 좀 시간 드릴까? 별거 아니다. 4가지 색을 이용해서 칠하세요니까 4가지 색을 다 사용하세요라는 소리지. 위에서 4가지 색을 다 사용해서 칠하는 방법의 수를 계산하지 않은 8가지라고? 그러면 서로 다른 6가지 중에서 4가지 색만 일단 택했단 말이에요. 택했어요. 택하고 나서 그 4가지 색을 1, 2, 3, 4라 고정을 시키자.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고정을 시켜놓고 and 거기에 있는 4가지 색을 칠하는 방법이 8가지니까 이렇게 될 거라고. 6C2에다가 8 곱한 거와 마찬가지죠. 6 곱하기 5를 2로 나눴어요. 그러면 15가지 곱하기 8, 8, 5, 40, 120가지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러시면 되겠고. 이제 22번. 부등식의 영역이 있고요. 원 내부인 것 같죠? 임의 세 점을 택할 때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해볼까요? 그랬어. 2,3. 좀 벌릴까? 벌리자. 2,3. 너무 벌렸나? <laughs> 이렇게 너무 벌렸군요. 괜찮아요. 2,3이 있는데 쓰자. x-2의 제곱 y-3의 제곱 4보다 작대. 반지름이 지금 2잖아요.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과 똑같다는 소리는